저 드디어 시터 구했어요. 다음 달부터 우리 열무 봐주신대요. 아, 시터 못 구하면 다음 학기 강의 못하는 줄 알고 걱정했거든요.
잘 됐네요. 축하해요, 열무 엄마.
아니 근데 벌써 시터를 구해요?
벌써라뇨. 좋은 분 구하려면 임신했을 때부터 잡아놔야지 안 그러면 좋은 분 못 구해요.
임신했을 때부터요? 아니 나라에서 보조를 좀 해준다는데?
그건 산후도우미고요. 복직 후에도 아이를 쭉 맡기실 거면 베이비시터를 구하셔야 해요.
아,
딱풀이 엄마는 시터 안 구해요? 복직한다고 했잖아요.
아, 네. 저는 그 친정엄마가 봐주기로 하셨어요.
아, 할마육아 하시는구나.
할마 육아요?
아, 할머니와 엄마를 합쳐서 할마. 할머니 엄마란 뜻이에요. 엄마가 일을 하면 할머니가 엄마가 돼줘야 하니까.
눈을 바라보시면서
까다로운 딸이나 며느리에 맞춰 육아를 해주시려고 요즘 스타일의 육아를 배우시기도 한대요.
남자아이들 돌볼 때 농담으로라도 고추 따먹는다 이런 소리 하시면 진짜 큰일 나요.
네. 손주가 태어나면 송별회도 한다잖아요.
우리 손자가 어린이집 갈 때까지 잠시만 이별합시다. 그럼 삼 년 금방 가지 뭐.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합시다.
아, 그래도 딱풀이는 참 복이 많네요. 누구보다 사랑으로 키워주실 할머니가 봐주신다니.
그러게요. 난 당연히 남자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몸조리도 힘드신데 회사 사람 이런 데까지 찾아오고 저 진짜 진상이죠.
아니에요. 괜찮아요.
이게 인사 진행이 좀 급하게 되는 것 같아서 그래도 제가 직접 설명을 드리는 게 도리에 맞겠다 싶어서요.
제가 자리를 비운 동안에도 프로젝트는 계속 진행되어야 하니까 어쩔 수 없었다고 전무님께 들어서 알고 있어요.
네, 맞아요. 상무님 안 계시는 동안 제가 잘 꾸려가 볼게요. 아, 그리고 제가 진행할 프로젝트들을 미리 검토해봤거든요. 근데 상무님 정말 아이디어들이 좋더라고요. 제가 가끔 귀찮게 질문해도 상무님이 좀 많이 도와주세요.
그래요.
아, 제가 상무님 시간 너무 많이 뺏었죠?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좀비물 좋아하나 봐요?
완전요. 저 데드워킹 열 번은 봤을걸요?
어. 아, 나도 임신 전엔 혼맥하면서 데드워킹 보는 게 유일한 낙이었는데.
진짜요? 저도 좀비물 보면서 혼맥이 취미인데?
이제 뭐 난 애기 때문에 할 수나 있을란지.
참 애기. 애기 사진 좀 보여주시면 안 돼요? 응?
아, 어떡해. 너무 귀여워요. 상무님도 닮은 것 같고.
그래요? 난 잘 모르겠는데. 난 이 사진이 좀 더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진짜 귀엽다. 애기 놓고 일할 생각하시면 너무 속상하시겠어요.
그러니까요. 이 핏덩이를 두고.
근데 왜 출산휴가를 삼 개월만 쓰세요? 그냥 아기랑 일 년 정도 푹 쉬시지.
알렉스 이사.
네.
난 아이도 좋지만 일도 좋아해요. 알다시피 회사에서 내 역할도 있고.
네.
그럼 이만 가봐요. 난 좀 피곤해서. 응, 엄마.
목소리가 왜 그래?
내 목소리가 뭐
잔뜩 승질 났구먼. 왜? 무슨 일이야?
귀신 속일 수가 없네. 아니, 회사 직원 하나가 나 생각해준 척하면서 자꾸 나보고 쉬라잖아? 지가 뭔데 나보고 쉬라 말아야 진짜.
현진아, 진짜 좀 쉬는 건 어때?
뭐?
노산이라 회복도 느리니까 한 일 년 정도 쉬면서 애기도 돌보면은 애기도 좋고 너도 좋고.
엄마. 아, 엄마까지 왜 그래 진짜? 나 상무야. 어느 회사가 상무 자리를 일 년씩이나 비워도 내가 여기까지 올라오려고 어떻게 살았는지 엄마가 제일 잘 알면서.
나 수술해야 된대.
뭐?
아니, 어깨에 뭔 힘줄이 찢어졌다고 당장 수술해야 된다더라고. 평생 너희들 뒷바라지하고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하는 너희 아빠 시중 들었는데 팔이 멀쩡하면 그게 더 이상한 거지.
수술을 지금 당장 해야 한대?
빨리 안 하면 회복도 더디고 고생한다고 당장 수술 날짜 잡자더라고.
아, 그래.
왜? 나 수술하지 마. 딱풀이 때문에?
아, 아, 아니. 아니, 또 무슨 말을 그렇게 해. 해야지. 얼른 해. 당장 해.
현진아.
엄마, 나 곧 수유 시간이다. 내가 금방 전화할게요. 끊어.
에이, 현진아.
그때 처음 알았다. 엄마가 되는 순간 내 인생에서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일은 없다는 걸. 사랑이 엄마, 아직 시터 구하시나 봐요.
네, 찾아보고 있는데 마음에 맞는 분이 없네요. 딱풀이 엄마는 좋겠어요. 든든한 친정어머니가 계셔서.
저도 시터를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친정어머니가 갑자기 아프셔서. 그래서 말인데 혹시 사랑의 엄마 시터 구하실 때 저한테도 정보 좀 주시면 안 될까요?
아,
물론 사랑의 엄마는 아기의 평생을 결정하는 시기라고 회사를 좀 더 쉬라고 말하겠지만 사실 저한테도 지금이 너무 중요한 시기거든요. 평생을 해오던 일인데 이렇게 갑자기 놓기가 쉽지가 않아서요.
딱풀이 엄마도 구하면 되죠. 구체적으로 어떤 분을 찾는 거예요? 입주? 아니면 출퇴근?
네?
아, 시터는 같이 살면서 아이를 돌봐줄 분을 찾을 건지 아니면 출퇴근하실 분을 찾을 건지 그것부터 정해야 해요. 입주 시터는 보통 돈은 좀 많이 들지만 아이를 안정적으로 돌봐주신다는 장점이 있죠. 하지만 아무래도 다른 사람이랑 같이 살기 좀 불편한 점이 있고요.
아,
또 집안일을 같이 해줄 분을 찾는 건지 아이만 돌봐줄 분을 찾는 건지도 정해야 해요. 그리고 한국 분을 고집하실 건지 뭐 아니면 외국인도 괜찮은지 나이대는 어느 정도를 원하는지 나와 양육 태도에 대한 결은 맞는지 꼼꼼히 따져보고 결정해야 해요.
아, 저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애를 낳나 봐요. 고마워요, 사랑이 엄마. 많이 도와주세요.
말했잖아요. 여자들의 진짜 우정은 아이를 낳고 시작된다고.
사랑의 어머니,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네? 기쁜 소식이요?
시터계에 복룡이 나타났습니다.
시터계의 복룡?
유비는 제야의 숨은 고수 복룡을 얻기 위해 삼고초려를 하는 노력을 했지요. 복룡이 있어야 천하를 얻을 수 있으니까요. 이분을 소개하자면 시터계의 복룡으로 천하를 얻는 것보다 더 얻기 어렵다는 유아들의 마음을 순식간에 얻어내는 제야의 숨은 고수, 전설의 시터입니다.
사랑이 어머님이 시터를 알아봐 달라고 하셔서 수소문을 해봤는데 마침 그분이 돌보던 아이가 뉴질랜드로 이민을 가게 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이분이 에프에이에 풀렸다는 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어? 당장 면접 잡을까요?
네, 당장 잡아주세요.
딱 뿌리 엄마! 그냥 다음 주 월요일에 출근하시면 됩니다. 저 원장님 완전 믿으니까요.
아니요, 원장님. 제가 더 간절합니다. 치열한 육아의 세계에 따뜻한 조리원 동기는 없었다. 그저 운명의 적수만 있을 뿐.
뭔가 단단히 착각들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면접은 그분이 보실 겁니다.
네?
어느 집을 선택하실지는 복, 룡 그분의 뜻이지요.
면접엔 첫인상이 가장 중요하다. 그렇지. 이게 제일 중요하지.
뭐해?
어, 내일 면접이 있어서.
자기가 면접을 봐? 면접관이 아니라?
어, 일생일대 제일 중요한 면접이야.
음, 엄마 면접 준비하고 있어.
면접?
엄마 진짜 잘해서 우리 하진이 하준이 행복하게 해줄게.
우리는 직감했다. 공룡의 마음을 얻기란 쉽지 않을 거라는 것을.
안녕하세요. 권영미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영광입니다.
앉으실까요?
네. 원장님께 말씀은 많이...
잠깐만요. 중요한 전화라. 어, 우리 이쁜 공주님 학교 잘 갔다 왔어요? <laughs> 이모도 우리 공주님 너무 보고 싶어요. 이번 주말에 이모가 우리 공주님 좋아하는 반찬을 가지고 놀러 갈게요. 음, 이모도 많이 사랑해요.
아, 조카분이신가 봐요.
제가 돌 때부터 초등학교 갈 때까지 봐주던 아이예요. 저는 한 번 인연을 맺은 아이들과는 계속 연락을 하면서 지내요. 그래서 아이와 가족을 선택할 때 더욱더 신중하게 결정하죠. 평생 가족을 만나는 거니까.
우리는 복룡이 간절했고 그렇게 그녀를 얻기 위한 소리 없는 전투가 시작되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딱풀이 어머니, 대기업의 간부시라고 야근이나 회식이 많은 편이겠어요?
네, 그렇긴 하지만 제가 줄이려면 언제든지 줄일 수 있어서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워킹맘은 그렇잖아요, 선생님. 스케줄 변동도 많고 야근, 회식, 스트레스가 많겠죠. 그리고 우리 딱풀이 엄마가 워낙 못 말리는 워커홀릭이시라.
아, 사랑이 어머님은 사랑이 위로 아들 쌍둥이가 있네요.
근데 저희는 아침에 유치원에 가서 돌아오면 세 시 반이에요. 그 전까지 선생님은 취미 활동하시거나 아니면 그 시간에 맞춰 오시면 돼요. 우리 사랑이는 제가 케어할 거거든요.
<laughs> 쌍둥이들이 몇 살이라고 하셨죠?
여섯 살 맞죠? 여섯 살이면 아우 한창 개구질 나이잖아요. <laughs> 게다가 아주 건강한 쌍둥이. <laughs>
한참 뛰어다니는 여섯 살 쌍둥이라. 다음으로는요, 저하고 양육 철학이 잘 맞는지 궁금해서 질문을 드리는데요. 한 명은 똥을 쌌고 한 명은 장난감을 입으로 빨아요. 그렇다면 우리 어머니들은 누구에게 먼저 가보셔야 될까요?
장난감이요. 응가는 치워주면 되지만 장난감을 빠는 건 위험하니까요.
다음 중 아이에게 해서는 안 되는 칭찬을 골라보세요. 일 번, 블록을 열심히 쌓았구나. 이 번, 참 잘했어요.
정답! 이 번. 아, 칭찬은 구체적이어야 하니까요.
이 소리를 듣고 아이가 무슨 말을 하는지 맞춰보세요.
엄마 사랑해요?
맞췄습니다. <laughs>
이게 맞다고? 죽음을 각오하고 싸우는 전투에 승부는 좀처럼 나지 않았고 우리도 점점 지쳐갔다.
네, 두 분 말씀 잘 들었고요. 제가 잘 고려를 해서 오늘 중으로 연락드리도록.
잠깐만요, 선생님. 제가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저는 사실 노산입니다. 올해 나이가 마흔두 살이에요. 아이가 대학에 갈 때쯤 제 나이가 환갑이 넘습니다. 그것도 훌쩍. 그런데 초산이죠. 아이에 대해서 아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선생님의 도움이 정말 간절한 사람은 바로 접니다.
선생님도 이런 얘기 잘 아시죠? 딸이 둘이면 금메달, 아들 하나에 딸 하나면 은메달, 아들만 둘이면 노메달, 그리고 아들만 셋이면 목메달. 목메달 저를 불쌍하다 여기시고 저희 집에 와주신다면 정말 친정 어머니보다 더 어머니처럼 잘 모실게요. 이거 출출할 때 드세요.
오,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잘 먹을게요. <laughs>
그렇게 우리의 싸움은 끝이 났고 결과는 참패였다. 아침부터 왜 왔어? 몸도 안 좋다면서.
아이고, 그렇게 애미 걱정하는 기집애가 전화에 그 승질을 피워?
내가 언제?
엄마가 어제 된장 넣고 비린내 하나도 안 나게 끓였어. 이거 조금만 먹어봐. 딱 한 모금만.
아, 좀. 내가 애야? 안 먹는다고, 안 먹는다고 했잖아.
아, 왜 안 먹어? 비린내 하나도 안 난다니까.
싫어, 안 먹을 거야.
왜? 왜 안 먹어? 삐졌어, 안 먹어?
삐지긴 누가 삐져? 내가 왜 삐져?
아이고, 귀신을 속여라. 귀신을 속여. 너 일 못할까 봐 승질났지? 그치? 아이고, 애미는 어깨가 다 빠졌다는데 저밖에 모르고 아주 못돼 처먹었어.
엄마는 내가 울지 않아도 말하지 않아도 다 알았다. 엄마는 내가 보내는 사인을 읽고 있었다. 그래, 나 못돼 처먹었다. 근데 엄마가 나 이렇게 키웠잖아. 그러게 엄마가 나 좀 잘 키우지. 왜 나밖에 모르는 싸가지로 키웠어, 왜? 엄마 없이 나 이제 어떡하라고.
아이고 참, 말하는 싸가지는. 야, 너보다가 얼마나 더 잘 키우냐. 아니 그리고 네가 엄마가 없기는 왜 없어? 네 엄마가 죽었어?
몰라. 몰라, 나 다 망했어.
아이고, 나이 사십 넘고 울 일도 셌다 셌어. 엄마가 너 일 계속하게 해주면 되잖아. 응? 엄마가 어떻게든 하게 해줄 테니까 넌 얼른 이거나 먹어.
엄마에게 받기만 하면서도 난 항상 너무 떳떳했고
얼른.
엄마는 주기만 하는데도
응? 꿀꺽 한 모금만 먹어. 아, 코 막고.
항상 조급해했다.
현진아! 한 수저라도 먹고 가. 어?
아, 왜 안 깨웠어? 엄마 때문에 늦었잖아.
미안해. 선생님한테 엄마 때문에 늦었다고 말할 테니까 밥 먹고 가. 어?
아, 현진아.
밥 먹어.
안 먹어. 살 뺄 거야.
네가 뭐가 살쪘다고 그래. 어서 밥 먹자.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아유, 얘가 정말. 현진아, 이거 싸갖고 가. 안 돼.
어, 어, 엄마, 엄마, 안 돼, 안 돼. 이거 냄새나, 냄새나. 나 늦었다 간다.
아, 싸갖고 가라니까. 아이고, 정말 황소고집이야, 황소고집.
엄마가 된 나도 나의 엄마 앞에선 언제까지 철부지 어린애였고.
<laughs> 잘 먹네. 옳지.
현진아, 내가 우리 엄마한테 얘기해 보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힘들 것 같아. 근데 그래서 말인데 그 혹시라도 시터 못 구하면 내가 딱 풀이 볼게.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자기, 나도 이럴 때 자기처럼 멋있게 그냥 내가 일 그만둘게. 딱풀이는 나한테 맡겨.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난 도저히 포기가 안 돼. 그래서 방법을 꼭 찾을 거야. 우리 딱풀이도 당신도 나도 그리고 우리 엄마도 다 같이 행복할 수 있는 방법. 그니까 우리 아직 아무도 포기하지 말자. 응?
그래.
엄마가 되고 지금껏 난 무섭기만 했다.
작은 연주회긴 한데 저도 한 곡 치거든요. 와주시면 힘이 날 것 같아서.
좋은 엄마가 되지 못할까 봐.
영희야, 엄마.
하지만 우린 이제 갓 태어난 엄마일 뿐이었고
오늘 아이 데려가겠습니다.
잠깐만. 안 되겠어. 나 못하겠어.
질풍노도의 시기를 건너고 있는 연약한 존재일 뿐이었다.